안녕하세요. 가정용노래방기계 설치 전문가 정훈입니다. 전국 많은 곳에서 저를 찾아주셔서 오늘도 열심히 가정용노래방기계 즐겁게 설치해드리고 왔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 설치하고 계신데요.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이렇게 세 가지 타입입니다. 기, 기본형, 기본형 제품은 집에 있는 티비와 연결해서 이용하시는 가장 간단하고 간편하게 설치하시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고정식 세트, 노래방과 똑같이, 똑같이 반주기 앰프, 스피커 두 개, 그리고 무선 마이크나 유선 마이크 연결하고 조명까지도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하시게 되는 노래방과 똑같은 사운드를 즐기시게 되는 고정식 세트, 그리고 이동식 케이스에 노래방 기계 앰프, 하단 스피커, 그리고 바-, 밑에 바퀴가 달려 있고요. 실내에서도 실외에서도 쉽고 빠르게 이동해서 즐겁게 노래 부르시는 이동식 세트까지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 설치하고 계십니다. 우리 집에 어떠한 제품을 설치해야 좋을지 고민되신다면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설명도 해드리고 설치까지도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어디든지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안내해드리고 설치해드리겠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제품 구입 문의, 상담 문의, 설치 문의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